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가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지난번 본방이 끝날 무렵에 깜짝 놀랄 이야기를 들으셨을 텐데요. 김성주 마스터가 준결승 라운드부터는 시청자들의 실시간 문자 투표를 받아서 점수에 반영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와, 출연자들이 또 깜짝 놀라겠죠. 그동안 이제 탑 파이브 안에 들으면서 대국민 응원 문자 투표를 받은 사람들은, 아, 문자 투표가 아니고 응원 투표를 받은 사람들은 조금 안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지만, 거기서 이제 제외됐던 사람들은 좀 부담스러운 마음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마 이제 그 결, 준결승전 본방이 진행되는 동안 결승전으로 올라갈 티켓을 두고 실시간 문자 투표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방이 끝날 무렵에 그것을 합산을 해가지고 제대로 순위에 반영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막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게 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 결승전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전체적으로 어, 프로테이지로 볼 때 뭐 십 퍼센트 미만으로 영향을 줄지 그 이하로 줄지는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이제 박진감을 더하기 위해서, 또 흥미 유발을 위해서, 또 출연하는 가수들에게 쫄깃쫄깃한 긴장감을 더하기 위해서 시청자들의 의견을 듣겠다는 거죠. 시청자들은 누구에게 어, 누가 잘했다고 보느냐. 그래서 이제 어떤 방식으로 줄지는 모르겠지만 한 곡을 부르고 있을 때에, 아니면 일 대일 데스매치를 하고 있을 때 그 데스매치가 끝났을 때 그 사람들에게 투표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건지, 국민들에게요. 아니면 뭐 처음 방송 시작해서부터 마지막 사람 끝날 때까지 누가 무슨 노래를 부를지는 모르겠지만 난 덮어놓고 이분을 응원하겠다 이렇게 해서, 어제도 보니까 한 시가 넘게까지, 한 시 십오 분까지 했어요. 밤 한 시 십오 분까지. 진짜 너무 늦, 그렇게 하려면 좀 일찍 시작해가지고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늦게 끝내주는 게 단점이더라고요. 그러면 처음 시작하는 시간부터 늦게 끝나는 시간까지 점수를 받겠다는 건지, 아마 현장에 있는 제작진들도 굉장히 이제 바빠져야 되고 긴박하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준결승 라운드 때부터 경찰관들이 투표 그 감시를 위해서 투입이 될 건지는 이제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그냥 하는 것보다 더 박진감 있고 더 스릴 있고 더 쫄깃쫄깃한 그런 느낌을 주는데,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살짝 흥분이 됐어요. 살짝 흥분이 됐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미스트롯이 또 기대가 됩니다. 이번 구 회차 시청률은 살짝 떨어졌는데요. 어, 지난주 십오 점 육 퍼센트에서 요번 주에 십사 점 칠 퍼센트로 약 영 점 구 퍼센트가 떨어졌네요. 아무래도 이제 명절이 끼어 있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요번, 어, 이 회차 라운드에서는 레전드 미션을 한 곡 부르는 미션이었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파격적인 점수를 받은 분들도 있고, 어, 점수가 미달돼 가지고 떨어진 분들도 계신데, 아무튼 구 회차 본방을 통해서 준결승전에 올라간 열 명이 확정되었고요. 나머지 여섯 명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레전드 미션에서 한 곡을 가지고 둘이서 노래를 불러가지고 점수를 나눠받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지난 팔 회차 방송에서 레전드 미션에서 일, 이, 삼 위로 통과한 가수분들을 나눠받는 점수 차가 너무 크게 나가지고요. 이백오십 점 만점에 길려원 씨가 이백사십 점, 김혜진 씨가 십 점, 홍성윤 씨가 이백이십오 점, 김산하 씨가 이십오 점, 허찬미 씨가 백팔십오 점, 채윤 씨가 육십오 점. 어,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위를 차지한 가수들이, 그러니까 이제 일 라운드 일, 이, 삼 위를 말하는 겁니다. 완전 이제 그 고득점을 맞았잖아요. 반대로 이제 다른 가수들은 마스터분들의 완전히 외면을 받아버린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길려원, 홍성윤, 허찬미는 이 라운드에 올라간다고 해도 어, 준결승 라운드에 올라가기 좋은, 어, 발판을 마련해 놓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많은 이제 시청자분들의 댓글과 밀어주기 아니냐 이제 이런 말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어, 이번에 이제 이 라운드에서도 마찬가지란 느낌이 참 많이 들기도 했습니다. 어, 이번에 허찬미 씨는 전체 일 위를 차지했는데 천오백 점 만점에 이 라운드 점수 천오백 점 만점에 천사백구십팔 점이라는 혁신적인 점수를 받았습니다. 완전히 만점이죠, 만점. 다 백 점씩 줬는데 딱 한 사람만 구십팔 점을 줬다는 거죠. 어, 근데 이제 허찬미 씨가 노래를 정말 잘하긴 잘했지만 이 정도로 다른 가수들하고 차별이 날 정도로 이렇게 노래를 잘했나? 어, 진짜 요번에는 퍼포 안 하고 두 다리 딱 붙이고 자기 말대로 노래만 했는데요. 어, 보컬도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어, 가창력도 좋고 노래도 듣기가 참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와, 이렇게 엄청난 점수 차이가 날 정도로 완전히 퍼펙트 했다는 거죠. 어, 그랬다는 표현으로 이렇게 점수를 고득점을 이렇게 줬는데요. 또한 일 라운드에서 홍성윤에게 패해가지고 완전히 이십오 점밖에 받지 못한 김산하님이 있었는데요. 어, 김산하님 또한 이 라운드 채점 결과, 어, 천사백구십이 점이라고 하는 아주 놀라운 점수를 받았습니다. 천오백 점 만점에서 팔 점이 빠지는 점수를 받은 거죠. 노래 한 곡으로 완전히 역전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탈락의 위기에서 김산하님이 십위로 턱걸이를 해가지고 텐 안에 진입을 했고요. 그래서 이 라운드 선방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이 라운드 선방에다가, 어, 국민 그 심사단 있잖아요. 판정단. 그분들의 점수까지 플러스 해가지고 십이, 십이가 되어가지고 준결승 라운드를 받게 됐는데요. 어, 저 역시도 이제 구례 쪽이나 요런 쪽에 행사가 있어서 가면 그 김산하 씨 고향이 이제 구례 쪽이어서, 어, 항상 보면 나와가지고 국악 푸런 퓨전 트롯을 한 번씩 공연하는 걸 봤는데요. 음, 잘한다는 이런 생각은 받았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미스트롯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다가 끝판 뒤집기에 성공하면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싶고, 김산하 씨는 이전에도 미스트롯에 한번 출연한 바가 있는 경험자입니다. 유경험자. 그의 반전을 축하드리고요. 어, 이번에 또 한 분이 이제 주목할 만한 분이 있었다면, 어, 이소나 씨인데, 어, 이번에 이제 그 방송을 통해서 그, 막 그 이번에 그 준결승 라운드에서 떨어지는 거 아닌가 그런 염려가 많이 될 정도로 점수를 많이 못 받았어요. 마스터들 점수도 뭐 좀 받긴 받았지만 그렇게 높은 건 아니었고, 어, 일 라운드에서 또한 뭐 그렇게 많은 점수를 받지 못했습니다. 김다나 씨하고 십 점 차이 정도로 낮은 점수를 받았고요. 이 라운드에서도 역시 천사백 점, 천사백 점은 넘었지만 뭐 육십 점대 뭐 이렇게까지 올라가지는 못했고요. 그래도 이제 안정적이려면 육십 점대 이상은 올라가야 천사백육십 몇 점 정도는 올라가야 좀 보탬이 넉넉하게 돼가지고 안정적인데, 어, 텐을 발표하는데 계속 순위가 내려가더라고요. 계속 순위가 내려가다가 결국은 이제 극적으로, 어, 팔 위에 랭크되면서 극적으로 이제 준결승 라운드를 밟았는데요. 아무래도 이번에 이제 고득점을 이 라운드에서 고득점을, 어, 마스터 점수 고득점을 받은 분들이 허찬미, 김산하, 어, 유미 씨하고 윤윤서, 뭐 길려원 이런 분들이 이제 고득점을 받았더라고요. 어, 제 예상에는 적우 씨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어, 유미 씨는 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반전이 됐고요. 이번에 적우 씨의 노래를 듣는데 이렇게 이번에는 그렇게 감동적인 느낌이 안 들고 조금 좀, 아, 좀 이상한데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에 반해서 유미 씨는 노래를 좀, 어, 지금까지 부른 중에 상당히 잘 불렀다 이런 생각을 저도 해봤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열 명의 그 진출자가 확정이 됐는데요. 허찬미 씨, 또 홍성윤, 길려원, 윤윤서, 윤태화, 염유리, 유미, 이소나, 이엘리야, 김산하 씨, 이렇게 열 명이 준결승 라운드를 밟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이번에 이 라운드에서 노래하면서 좀 힘들어했던 분이 이엘리야 씨였는데, 어, 감기로 좀 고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성대도 좀 아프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갈라져서 노래하기 참 힘들었는데, 다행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목소리가 조금 회복이 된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도 어떻게 보면 좀 막 가까스로 막 목소리가 막 갈라지려고 하는 막 그런 순간순간이 있었고요. 되게 이제 그 안타깝게 경연하는 모습을 봤는데 그래도 노래를 잘 소화해내 가지고 좋은 점수를 받게 됐고, 일 라운드 점수를 보면은 음, 올라가기 힘든 그런 점수 차가 있었는데 그것을 극복하고 뭐 텐 자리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길려원 씨 같은 경우는 막 꺽신이라는 칭찬을 들어가면서 어, 새로운 신조가 그에게 붙을 것 같습니다. 꺽신 길려원, 꺽신 길려원. 그래서 현장에서 길려원 팬들이 막 응원을 할 때도 꺽신이라는 프랭카드를 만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 한 주간 동안 인기 투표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는데요. 지난주 인기 투표 일 위는 홍성윤, 이 위 이소나, 삼 위 길려원, 사 위 윤태화, 오 위 윤윤서입니다. 이렇게 화이브가 발표가 됐고요. 이 중에 이제 삼 위까지는 홍성윤, 이소나, 길려원 삼 위까지는 지난주하고 순위가 똑같았고요. 순위 변화가 있었던 게 이제 윤윤서하고 윤태화입니다. 양윤 씨들인데요. 어, 지난주에 윤태화가 오 위에 있다가 사 위로 올라갔고, 지난주에 윤윤서가, 어, 사 위였다가 오 위로 요번 주에 내려왔습니다. 어, 요번에도 여전히 허찬미 씨는 오 위 순위 안에 보이지 않았는데요. 허찬미 씨가 이번에 이제 그 퍼포먼스 없이 노래를 부르려고 준비해가지고 나와가지고 한 말이 있잖아요. 북진이다, 북진. 어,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면서 북쳐가지고 진됐다. 그리고 퍼포먼스 진이다. 퍼포먼스로 막 밀어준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면서 굉장히 마음에 이제 위압감도 느끼고 서럽고, 나는 노래도 잘하고 있는데, 어, 퍼포먼스 때문에 제대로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자기의 고충을 얘기하는 걸 보았는데요. 이번에, 어, 노래만 불러가지고 굉장히, 어, 고득점을 받고 관객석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게 되면서 진짜 많이 오열을 했죠. 감격스러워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울었는데요. 장윤정님이 <laughs> 우는 모습이 이쁘지 않다고 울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진짜 우는 입 모양이 너무 안 예쁘더라고요. <laughs> 그 입술이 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루즈 있잖아요. 입술에 바르는 루즈가, 어, 웃입술보다 훨씬 더 위에 올라가 있어가지고 입이 <laughs> 이상해 보이더라고. 우는 입이. <laughs> 저도 그 모습을 보면서 우는 게 너무 안 예쁘다 그랬는데 <laughs> 어, 장윤정 양, 장윤정님이, 음, 어, 찬미 울지 말라고 우는 모습이 너무 안 예쁘다고. 아마 모니터로 봤던 것 같습니다. 크게 울고 있는 모습을.
솔직히 우는 모습이 이쁜 사람들도 있거든요. 울고 있어도 이뻐 보이는 사람인데 <laughs> 허찬미는 울면 안 되겠더라고. 맨날 웃어야 되겠더라고요. 어, 정말 노래 잘 부르는 사람이 되려고 열심히 노력을 엄청나게 많이 한 것 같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어, 만점 천오백 점에서 이 점 빠지는 점수로 어, 그렇게 득점을 하는 거는 어, 지금까지 있어온 오디션이나 지금까지 있어온 어떤 경연대회도 있을 수 없는 점수라고 합니다. 어, 대단한 일을 해낸 것 같네요. 이렇게 어, 고득점을 막 모든 마스터에게 완전히 백 점짜리로 받은 허찬미 씨에게 축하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이번에 이제 이런 결과로 말미암아 다음 주에 인기 투표에 허찬미 씨가 다시 파이브 안에 들어오게 될지 랭크가 될지 한번 보는 것도 기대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준결승전에서는 마스터석의 점수와 국민 판정단의 점수로만 순위가 결정되는 게 아니고 어, 본방 중에 실시간 문자 투표를 받아가지고 그 문자 투표를 반영해서 순위를 매기고 또 그것을 반영해가지고 결승전 라운드에 다섯 명을 진출시킨다고 합니다. 이제 이제 본격적인 게임이 여기서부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다섯 명에 들기 위해서 어, 여기에 출연하는 가수들은 이제 심장이 벅 쿵짝쿵짝 이렇게 뛰겠고 밥맛이 안 날지도 모르겠네요. 이미 이제 녹화 방송은 다 끝났겠지만 우리는 또 본방 시간에 경연을 지켜보면서 쫄깃쫄깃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제 멘트를 어, 늦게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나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창가의 노래였습니다.